안녕.
<laughs> 손도 왜 저래?
오늘은 젠프 집에 가요. 젠프 주려고. 짜잔. 수선 케이크. 오늘 영상을 스포하자면 앨범 강연 몇 층이지 근데?
14층.
어?
아, 15층.
내가 14층이에요.
미안, 미안.
야, 내가 14층인데?
들어왔어? 어, 들어온 올라갈게.
얘 살짝 도겸 닮았다.
아, 오, 느낌 있네.
<laughs> 말투 뭐야, 내 이거 뭐임?
아, 이거 뭐임? 야, 너 지금 수박이 보고 있다.
야, 보고 있다. 이분은 누구셔?
선우, 선우.
아, 응?
아, 또 까셈.
저 사진이랑 너무 다르게 이건 뭔데?
네가 까야 돼.
<laughs> 아니, 내 고무줄이야 사실.
왜 까? 어, 얘 고무줄인데. 아니, 거기서 꽃을 줬는데 고무줄이 없는 거임.
그래서 이거 들고 왔어.
백현.
와, 백현아! 와, 미쳤나봐.
야, 이거 진짜 생겼다. 야, 백현 잘 생겼어. 미안, 내 때문이야.
괜찮아.
내가 제일.
야,
이게 개 크다. 아니, 근데 큰 게 안 담김 카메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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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발 런지다.
야, 나 어제 이거 두 개 샀잖아.
황런진.
나 이거 두 개 샀잖아.
어, 이게.
이거 두 개 샀는데 여기서 하나 줬지. 런쥔이 나왔어.
이게 아니.
크레이지 먼저 뜯을게.
크레이지가 제일 별로. 다 좋지, 다 좋은데 크레이지가 제일 무난.
아니, 깊숙이
뭐 말을 못 하겠냐.
쑥 넣으라고.
아, 뜯는 거 하나도 못해.
그래, 그렇게 넣으라고. 야, 어제
아, 어떡해, 너무 떨린다.
황런진!
황인준! 황인준! 해찬이다.
해찬이다.
다 반바지.
해찬이야. 아, 충격적이다 진짜.
왜 이래?
아니, 접자. 접어, 접어.
아니, 접지니까 접자.
야.
아, 약간 차로랑 한번 하시죠.
여기에요.
아, 있어요, 있어요, 네.
뒤집어, 뒤집어 있어?
어.
야, 제로가 거기서 나와.
해찬이 아, 대박, 한 번 더, 한 번 더.
총 봐봐. 야. 야, 제로 좀 팔아 나한테. 내가 돈은 없지만. 어제 내가 보링제로 사는 바람에 돈은 없지만.
어, 야.
얘들아, 진정해. 편지.
어.
누구야?
재민.
그래서 재민정, 야, 나 어제 이것도 재민이 나왔어. 아, 제노야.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안 할게. 이거 아까 제노 알았어.
제발 반응도 하지 마. 아무 반응도 하지 마.
뜯어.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맞아.
뒤집어. 마크 아니야?
지성이 나왔네. 야, 이마크 대박이다. 야, 미친.
야, 이마크 개.
야, 뭐야?
예쁘다. 이거 한 1.3 할걸? 미친.
뭐야? 야, 진짜 애옹이 같이 나왔다.
어. 생각보다 얼마 안 해. 런쥔이 왜 안 나오냐? 교환하면 되지.
아니, 원래 어제 같이 하기로 했잖아. 아니, 근데 칠링 예쁘다 그랬잖아.
야, 니 이 정도 있으면 교환 싹 가능이야.
어, 맞아. 울지는 마.
아,
알겠지? 아니, 근데 왜? 야, 얘 여섯 장 갔는데 런쥔이 안 나온 거면 니 그냥 런쥔이랑 운명이 아닌 거 아니야? 나 그만할게.
야, 그냥 제노 나 살려줘. 야, 나 이번에 오늘
또 해찬. 어, 또
또 해. 나 볼래? 그 비춰.
아니, 그냥 카페 최대 먼저 볼게.
아?
철러.
아우, 진짜 또 철러. 야, 철러 4철러야, 4철러.
아, 너네 이거 많아?
아, 나 3철러, 3철러.
아, 하나, 둘, 셋.
야, 6장을 깠는데 런쥔이가 하나도 안 나오냐?
이게 뭐야? 아니 이 정도면 그거 아니야? 회사에서 인준이 별로 안 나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울지 마. <laughs> 울려고 해!
런쥔아 나 마크.
아니야, 쟤. 자, 서프라이즈 증명식이 있겠습니다. 야, 뭐야?
하나 둘 셋.
야, 뭐야? 나 감동받았어.
아, 나 사실 아니 Obsession 거랑 고민을 하다가 네가 도경수를 좋아하니까.
감동받았어.
울지 마.
야, 내 손 빨개진 거 봐. 박수 쳤는데 손이 빨개졌어.
자, 내려와 뜯어.
야, 사랑해. 아, 진짜 사랑해. 너무 감동받았어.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니 9는 아니고 두 번째 그룹.
근데 여기서 와장창인 게 포카가 중요해. 박찬현 나오면 레전드.
책 나오네 레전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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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야야야! 야, 살아봐 살아봐. 야, 이거 저기다 저기 저기.
미쳤나봐.
이거 뭐야?
야, 근데 얘도 셀카 잘 찍는 아닌가? 다 깐달걀 같아, 깐달걀.
야, 그냥 개귀여움.
어, 올릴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수호 나 엑소 최애인데.
여기 놔둬봐.
오케이.
아, 사랑해 얘들아.
잘 샀지?
아유 빛이 너무.
도경수 안 나온 게 아쉽다.
근데 손이 너무 보이는데. 야, 수평 좀 맞춰봐.
<laughs> 사진 지적질.
이거 잡아줄게. 아씨, 떨려.
떨려.
야, 너무 덥다.
그지?
<laughs> 갑자기 더워졌어.
후끈해짐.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이거 왜 있는지 몰라.
뭐야 이거 좀 봐도 돼?
어.
같은 빅히트여서 그런가?
콜링? 아, 이게 이렇게 스스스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와, 존나 필요.
그러니까.
이거 로고 좀 간지다.
응.
EM 짝대기. 이거는 우리가 보고 저거는 같이 보자.
아, 그래 그래.
안 보여.
몇 장이야?
두 장이야.
두 장 아닐까?
보이지 않는 널 찾으려고 애쓰다.
아, 야, 나한테 그걸 거기 뭐야? 아, 잠깐만.
자, 뒤집어 놓을게.
근데 약간 제이크가 나온 것 같은.
봤어?
어.
뭐야, 보지 말라니까. 뭐야? 그게 누구야 근데?
성훈이잖아!
와! 야! 미친놈! 진짜 최잡이야? 야, 나봐 런쥔이 안 나와. <laughs> 야구 보는 거야, 그냥. 무시.
야.
와, 야, 이 진짜 최잡이지? 존나 부러워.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뽑았다. 응, 이거 나중에 해놔야겠다. 자, 자.
자.
응?
아, 여기 뒤에 있나 보다. 중복 아니야?
하나, 둘,
셋? 뭐야, 나 지금 한 장씩, 한 장씩.
얘네는 사인맨이 아니어가지고.
하나, 둘.
어?
어? 잠깐만, 중복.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것도? 아, 다르다.
어, 다른데 성훈이가 두 개?
달라?
어, 좋다.
야, 최애가 두 개면 좋은 거지. 야!
야!
나 같은 펄쩍. 야! 최애가 두 개가 한 명 나눠 있는데! <laughs> 어기야.
제이. 아! 아, 내가 뽑고 싶은 거 있었단 말이야, 따로.
성훈이?
아니야, 선우랑 정원이.
아, 선우? 야, 됐고, 제노야.
미쳤어?
제노야.
야, 어떻게 야, 런쥔이 빼고 다 나왔어.
제노.
아, 이때 선우 진짜 개미쳤다니. 한번 얘들 봐줘. 어때?
오.
대박이지, 선우. 아니, 그래, 양정원이 대박인데.
잘생겼다. 야. 오.
아, 진짜 개귀여워 미칠 것 같아. 손 치워, 씨.
<laughs> 얘는 나한테 달라고 하는 거였는데.
아.
야.
포카 주세요. 네?
제가 제 노래 지금 틀렸어요.
네? 아.
제 노래 들티.
힘내라.
아! 잘생겼네 우리 제노. 야, 너 제노 잘생겼다.
우리 아닌데 나올 거면은 잠깐 성공이 약간 휴대폰 던진다 진짜.
야, 근데 런쥔이가 안 나왔다니까. 말이 돼? 야, 얘들아.
여기서 성공하는 사람 오늘 너 빼고 다 예수 나왔.
아야, 제노. 야. 안녕. 아, 제노. 이래 봤제라고요.
이런다 또 집중 못하지.
야, 톡하세요?
야, 이거 포카 사이즈다. 어, 아, 어차피. 아, 아.
오, 오, 잠깐만.
오.
야, 아까 야, 미친 거야.
나.
약간 그대로인데?
아, 손 아파.
그니까. 데자뷰인 줄. 누구 차례?
나. 근데 뭐 있을 것 같은데 답이 안 나.
니네 웃긴 부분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이거 구야? 와, I'm so curious, yeah.
이게 너무 좋아.
먹을게 더.
어! 야, 이거는 좀, 이거는 진짜 레전드지.
이거는
다 이어서 되는 거 아니? 이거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더.
응.
빠빠빠빠빠빠.
호! 쿵! 헤이! 아빠 똑같이.
I don't want to see the
아, 이거다.
저 뛰어 뛰어.
어디? <laughs> 야, 보지 말라고. 나인티즈 나오네? 이게 여기 나온다고?
이게 왜 나와?
그니까. 이게 여기 나온다고? 플레이리스트 환장이네.
어. 시.
Hold up.
주는 할랑했지.
Shut up.
지.
속에 친구라고 like we.
이 노래.
Let's go 맘 너의 움직임이 다시 듣고 보자 new decade.
아, 개빡쳐. 어떻더라?
친구 같은 프레시 꿈을 밤새.
오케이.
어쩌면 우린 같은 평행선 위에. 이걸 숨겼어야 됐네 이렇게.
일단 그러면 그거 뭐지?
<laughs> 이렇게.
니네 중에 그걸 정해야 돼.
마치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할리 할리갈리 정해.
야, 제노야, Come on.
야, 봐.
제노야. 야, 노래 개 좋다 근데 갑자기 신난다.
짬팅.
야.
아, 진짜.
개잘 추네. 왜 이래?
아,
엄마.
아니 네가 맞든가.
아, 싫어. 하나만 맞을 거야 난.
그래.
어쩌다 가위바위보 쳐가지고.
나 우리 누가 할까? 내가 먼저 때릴게.
아, 나 안 나이스 하거든? 자, 노래 off please.
해. 너 즐거워?
즐거워.
아니 얼굴 해야지. 자, 얼굴 잘 보게 하시고요.
네.
할게요.
아, 뭐야, 개 약하네.
너 손톱 그래.
아, 그래.
아니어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진짜 이제 지켜야.
이제 그만. 아! 계속 선배 옆에서 자 있어, 제노야. 불편하니?
아니요.
자, 이제 2부. 아니, 얘네 새 걸 왜 이렇게 이쁘냐? 내 머리. 헐, 제노야.
런쥔이 봐.
땀 닦아줄까?
야, 미쳤어. 아, 너무 귀여워. 박성 미치셨어요? 제정신이시나?
아, 내겨라!
아.
비.
나 지금
Break break out 어디든지 겨눠봐. 이젠 우리가 방아쇠 당겨 잘 봐. 아, 어떡해, 너무 예뻐.
헐.
미친 거 아니야? 사람 미쳤다, 야.
옆모습이 지리게.
NCT 드림.
아, 이거 얘가.
나 이거 해찬이가 외웠었는데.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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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런쥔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와.
네.
야, 미쳤어.
광대
야, 웃는 것 봐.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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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 야, 미쳤다, 미쳤다.
해찬이었어, 얘가 해?
아, 그런 거. 해찬이 솔직히 최답 레전드.
뭐? 안 잡혀?
안 잡히는데.
와!
아, 포카 소개를 할 거야. 아, 이런 거 하지 말래.
포카 소개하자.
자, 일단 그래, 뭔지.
설명해 주셔야죠.
해찬이. <laughs> 아, 내가 정확히 크레이지 헤빈 두 개와 카페 천러 셋.
뭔? 아, 진짜 어떻게 천러가 나오냐?
<laughs> 앨범에 세 개 깠는데 카페가 싹 다 천러가 나왔습니다.
똥천러가 아니야, 똥천러임. 힘이 나자. 나 예민하다고.
<laughs> 멋지네. 하.
아, 개 이뻐 이거.
15,000원 주고 <laughs> 이런 거 얘기해야 되나? 15,000원 주고 산 맞췄지 너.
양도받은. 앞에.
나는 이 포카를 물미역이라고 부르기로 했어.
굉장히 사랑해.
야, 번역한 것 같은데. 나 이거 굉장히 사랑해. <laughs> 번역한 것 같은데.
아니 진짜 귀엽지 않음?
아까 딱밤 맞은.
아, 내가 칠링 지성을 뽑았는데 친구가 칠링 제노를 뽑아서 교환을 했는데 교환을 하고 보니까 칠링 지성이가 너무 예뻐 보여서 다시 그걸 양도를 받을까 고민 중이지만 보링 지성이 더 예뻐 보여서 보링 지성을 양도받을까 고민인데 지금 잔고가 너무 얼마 없어가지고 너무 고민 중이다.
그래도 제노지. 편집!
내가 정말 사랑하는
아, 자.
야, 이거 십자가 진 하나만 더 양도 받으라니까.
그래, 풀셋 맞춰.
돈이 <laughs> 돈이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이것이지.
원래 아이돌에는 돈 많이 써야지.
두둔.
뭐지? 이거 살짝 애니 마인드 같은 두둥.
이것이지. 아, 야, 아니 이거를 오늘 파워 스테이션 가서 얘 선물로 샀는데 중면이가 나올 줄이야.
오늘. 맞아, 진짜.
물론
다음번엔 도경수를 스프 스프 <laughs> 스프 짝짝.
다음에
그리고 다음번에는 꼭 도경수를 뽑을 겁니다. 아, 그렇지. 뽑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에 들어있던 거에 앞서서 여기 오늘 뽑은 제이크 풀 세트과 성훈이 중복인데 하나는 저기. 얘, 이걸 이렇게 넣으면 위에 성훈이가 흠집이 날까봐 얘 위에 이렇게 그냥 같이 엔하이픈으로 넣으면 벌써 지금 흠집 났어. 이거는 목베개 성훈이. 아, 난 왜 목베개인가 했어. 목을 이렇게 막 짚길래 그래서 목베개인가 했는데 목베개를 사면 오는 그런 포카.
아, 이마 짚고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난
이마 알아.
이마 경수 사고 싶다.
있어 그런 거?
이마 경수 모르냐?
나 몰라.
모르지.
찾아줄게. 이마 경수.
뭐야?
어? 이거 살 거임. 어? 왜? 야!
아니 이거 그거 앨범이야. 앨범 있는 거.
야, 니네 이걸 몰라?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긴 뭐야? 이마 경수지.
미친 거 아니야?
무슨 의식 지내는 거야?
이거 응원봉 성훈이. 그리고 아 근데 성훈이가 쳤는데 성훈이 포카 별로 없네. 아니, 양정원이 제일 많은데 이만 양정원 이거는 카니발에서 그냥 뽑은 거. 이게 진짜 많은데 이걸 양도차를 받으려고 그 트위터 다 뒤졌어. 근데 제가 이게 시세가 막 진짜 제각각인 거야. 그래서 막 언니 뽑아서 왔다라는.
와, 진짜 언니가 진짜 최잡이야.
너 야, 손이 있어 좋아 우리 언니가. 그리고 개 이쁜 우리 정원이 더스크 버전.
가자!
더스크 버전 정원이 이렇게 해가지고 똑 이렇게 같이 정원이. 그리고 제이 이제 이것도 제이인데 제이 이게 목베개 이게 목베개. 나 진짜 얘가 처음에 목 짚었거든.
목베개 포카가 다 그렇게 생겼네.
괜찮지 않아? 나 목베개 교환 받은 제이 시그 제이.
응.
이것도 양도를 받은 이게 너무 예쁜 거야. 미치겠어. 양도 받고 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마음에 든 이.
인형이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그지, 무섭지?
그러니까 인형만 없었으면 와 이건 내가 대박인데? 라는 감 정도. 그래서 이거 선우 이것도 이거 내 뽑은 거 이것도 뽑은 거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응.
이거 내가 양도 받은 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뭐지 개 예쁘지?
응.
왜 그래?
선우지?
나도 좀 이제 알아가네. <laughs> 아니 우리 언니가 왜 양도 받았냐고 물어보는 거야.
응.
난 교복이 너무 예뻐서 받았는데 예쁘지 않아?
응.
근데 포카 같진 않다.
아니 그러니까 포카 느낌이
뭔가
스클루스 그거 같아.
근데 싸! 엄청 싸. 그래서 응 받았어. 그래서 이 선우 4장, 종성이 4장, 양종훈 6장, 성훈이 5장, 그리고 마지막 단체 사진, 그리고 제이크 2장 해가지고 집에 니키랑 제이크 더 있는데 안 갖고 왔어. 이렇게 끝!
이제 제 차례입니다. 이런 거 아니야?
아 비장하네. 빨리 하자.
자, 합니다. <laughs> 일단 포카가 많은데 제가 재민접이니까 재민이 포카부터 소개해볼게요. 그리고 미국 재민이랑 여기 재민. 그다음에 자, 요거는 제가 또 뽑은 붐키노 재민, 하스 크레이지 재민, 이렇게 4개를 제가 제 손으로 직접 뽑았어요.
재민잡이.
예.
진짜 재민잡이.
칠링 해찬, 칠링 해찬, 그 다음에 칠링 지성, 그 다음에 카페는 제노, 그 다음에 철러 2개, 2개 갖고 오시고 <laughs> 이거는 어제 앨범 한 거고 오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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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응. 응. 자꾸 제노의 손이 6장을 샀는데.
자, 마크, 이거는 보링 마크, 칠링 마크, 그 다음에 카페 칠드림 해찬, 카페 칠드림 지성, 철러, 이렇게 해서 3철러, 크레이지 제노, 이렇게 해서 제가 총 12장, 6장을 까고 12장의 포카가 나왔는데 런쥔이는 한 장도 나오지 않고 런쥔이 빼고 다 나왔습니다.
야, 진짜 개 이쁘다 마크. 몇 장 이렇게 깠는데 이게 말이 돼?
예!
아니 진짜 어떻게 이게
역시 나 런프야. 자, 이제 런쥔이 포카 소개. 여기서 제가 뽑은 건 단 한 장도 없고 런쥔.
런쥔 너무 사랑해.
개 이쁘지 않냐? 야 솔직히 이게 진짜 레전드. 난 이거 제일 좋아하는데.
자, 이블 런쥔, 유영 런쥔.
니 있는 거지?
아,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주석킹.
<laughs> 최근에 양도받은 거. 그다음에 이거는 라이딩 때인데 이거 사실 별로 안, 제가 좋아하는데 이 머리 상한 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마음이 아파요.
<laughs>
자, <laughs> 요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포카 중에 하나인 뿌띠 런쥔.
이거 맨날 그거 들 때
그래 포카샷 찍을 때.
네, 맨날 들어요. 맨날 들어요.
맨날 드는.
즉, 이건 이어북. 사실 여기 사이에 고글 런쥔이 하나 있거든.
응.
너무 비싸.
봤냐 양도 카드.
3.0이야. 이것도 있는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라이벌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저거랑 세트지.
이렇게 XS랑 이렇게 세트고, 짜잔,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거 웰컴 키트.
응. 아 저거 되게 이쁨.
그 다음에 시그포토팩 이렇게 두 개.
두 개.
누가
런진 아버지.
<laughs> 런진 아버님.
<laughs> 누가 머리 이렇게 만들었을까? 어쨌든 귀여운 런진이.
구 시즈니.
구 시즈니가 준 도형 홀카. 요거는
왕.
왕.
포카예요.
아, 나대.
<laughs> 그다음 요거는 런진 캐시디.
아니 왜 안 쓰는?
아니 이거 어떻게 써 바보야.
안 써요 얘가.
뭘 바보야? 네가 바보야.
아니야 이거 안 써 사람들. 이거 어떻게 써 이거를. 야.
바들바들 바들바들.
아무것도 안 났어.
아니 그래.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의 포카 소개는 사랑해 런진아.
런진 개 많아.